조광수님, 서울 빌라 슬슬 사야지. 개발이 될까요? <laughs> 네, 뭐 싼 거는 맞아. 싼 거는 맞는데 거대 여당이 탄생이 되면, 이재명 대통령이랑 거대 여당이 탄생이 되면 개발이 될까요? 개발 제약시하지 않을까요? 개발을 하면은 서민들이 삶의 터전을 잇는데, 개발하기 전에는 거기가 저가주택이 많거든요. 반지하도 있고 뭐 옥탑방도 있고 아니면 다가구 고시원 이런 게 있는데, 개발을 하면 걔네들이 다 사라지잖아요. 다 아파트로 바뀌니까. 아파트는 가격이 비싼데 그 사람들이 다 밀려나가잖아요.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잖아요. 좋은 입지에 살았다가 안 좋은 입지로 떠밀려 가잖아요. 그래서 개발을 싫어한다니까요. 평등 진영에서는 개발을 싫어해요. 그래서. 그리고 조합원들, 투자자들이 중간에 들어가서 차익을 얻는 거를 누구보다 싫어합니다. 네, 누구보다 싫어해요. 아니, 재초환도 보면은 이게 재초환이 있으면 공급이 안 돼요. 누가 재초환을 내면서까지 공급을 하겠습니까? 재건축을 진행을 하겠습니까? 누군가 반대하는 사람 생기고, 반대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조합원들이 의지로 하는 거니까. 근데 재초환을 왜 하겠습니까? 돈 버는 게 싫은 거예요. 돈 버는 게. 아니, 너희들이 어? 토지도 공공의 것이고, 그리고 인프라도 공공이 열심히 노력을 해서 만든 것인데 왜 너희들이 모든 과실을 다 따가냐, 이런 논리를 내세워가지고 재초환을 딱 도입을 한 거 아닙니까?